와, 풀 봐라, 풀. 풀이 왜 이렇게 무성하냐. 이 밭에 배추를 심어야 되는데 어떻게 작업을 하지? 네, 안녕하십니까. 농부 황소입니다. 예, 이제 장마가 거의 끝나가고 이제 또 뜨거운 태양이 이 폭염을 연일 폭염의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제 그래도 한 달 정도가 지나면 이제 9월 달이 접어들고, 예, 가을이 되는데요. 가을이 되면 국민채소 배추를 심어야 되겠죠. 김장을 하기 위해서 배추를 심는데, 예, 이 땅에다가 배추를 심을 예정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 6월 달에 양파를 캐어내고 난 밭인데 지금 풀이 너무 많이 자랐습니다. 이 풀도 제거를 해야 되고, 그리고 배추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예, 토양 관리를 지금부터 하면 좋겠죠. 그런데 아직 물이 조금 덜 빠져 가지고 땅이 아직도 많이 좀 축축합니다. 여기에 로타리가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이 풀 제거 때문에 로타리를 한번 쳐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예, 이 땅은 한 2, 3년간 작물을 재배해 가지고 약간 산성화가 되었다라고 생각한다면 석회고토 비료를 주어서 좀 중화시켜 주는 작업이 필요하겠죠. 예, 배추는 pH 5.5에서 6.8 정도에서 잘 자란다고 합니다. 그리고 물 빠짐이 좋아야 되고요. 그리고 보습력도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퇴비도 한번 넣어줘야 되는데 퇴비에 있는 그 유기질이 이 땅을 보슬보슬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러나 이 퇴비는 좀 부숙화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미리 넣어주면 좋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해보면 지금 풀을 제거하는 로타리 작업을 실시하고, 그리고 석회고토 비료를 한번 준 다음에 2, 3주 뒤에 예, 퇴비를 넣어서 땅을 더욱더 비옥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네, 복합 비료를 좀 주어서 한 번 더 로타리를 치고, 그런 다음 비닐 멀칭을 해서 네, 예, 배추 밭을 만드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아, 덥다, 더워 더워. 이 더운 날씨에 배추밭 만들기. 아, 벌써 가을을 생각하는 농부의 마음. 빨리 밭을 만들어서 좋은 밭을 만들어서 맛있는 배추를 생산해야 되겠습니다. 예, 시동을 걸고요. 땅이 많이 질어 가지고 깊이 갈이는 아직 하지 않고 조금 약하게 얕게 조금 갈아줄 생각입니다. 자, 요 발통을 앞으로 내리면 네, 좀 얕은 갈이가 가능하겠죠. 이렇게 해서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덥다 더워. 네, 이렇게 땅을 한번 갈아주면 풀도 제거가 되고요. 이 토양이 햇빛을 받아 가지고 살균 작용도 된답니다. 예, 자, 이제는 석회고토 비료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덥다 더워. 여기 보시면 화학비료 가다 11호 산성화된 토양을 작물 재배가 적합한 중성 토양으로 개량하는 효과가 있다. 즉 토양을 개량하기 위해서 이것을 주는 것이죠. 비료에 있는 칼슘 성분은 석회가 칼슘이죠. 칼슘 성분은 식물의 세포 조직 형성을 위한 필수 요소이고, 특히나 배추는 칼슘을 아주 좋아한답니다. 그리고 마그네슘, 고토가 마그네슘이라 했죠. 이 마그네슘은 엽록소의 중심이 되는 원소로서 결핍하면 광합성 능력이 떨어진다. 예, 마그네슘은 광합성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마그네슘이 적당량 들어가주면 아주 배추가 잘 자라겠죠. 배추뿐만 아니라 모든 작물들이 잘 자라게 됩니다. 네, 알칼리분과 고토 성분이 들어있어 농산물의 품질을 높이고 과일의 당도를 향상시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면 배추가 아주 잘 자라고 맛도 좋아지겠죠. 그리고 사용 방법과 사용량은 보시면은 300평당 250kg, 그러니까 100평에는 아니 30평에는 약 한 25kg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60평에는 50kg 정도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으로는 토양산도 pH 6.5 이상의 토양에는 사용을 마시고, 이미 중성화가 되었기 때문에 사용할 필요가 없는 거고요. 질소질 비료 및 복합 비료 등 화학 비료와는 혼용하지 마시며 화학 비료보다는 최소한 1, 2주 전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땅을 만들 때 먼저 이 석회고토 비료를 뿌려주고 나중에 1, 2주 뒤에 퇴비라든지 복합 비료 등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1차적으로 배추밭 만들기 1차적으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주일이나 2주 뒤에 퇴비를 넣고 다시 한번 더 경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웰빙 농부황소TV.